안녕하세요. 지금 여소야대 형국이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금 사면초가 진퇴양난의 상황이죠. 그러니까 임기가 몇 년 남아 있지만 야가, 그러니까 야권이 지금 의석수가 많고 독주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음, 많은 부분에서 힘을 음, 쓰지 못하는 상황이 된 거고, 어, 지금 야당에서는 개헌 논의까지 지금 이루어지는 상황이고, 어, 지금 선거 문제에 대해서 압박을 가하는 국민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야권에서는 탄핵이라든지 어, 임기 단축이라든지 이런 것을 밀어붙이고, 그러니까 양쪽에서 압박을 가하는 상황이고 사면초가에 놓인 상황이고, 어, 야권의 다수 의석수로 인해서 모든 입법이라든지 그런 모든 어, 권한을 어, 쥔 더불어민주당이 음, 국회의 힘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음, 점점 더 윤 대통령이 코너에 몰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이제 많은 힘을 음, 행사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음. 우리나라의 현 체제는 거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숨통이 끊어지기 직전이 된 거고, 어, 보수 우파는 거의 이제 자멸 수순에 가겠죠. 그러니까 사월 십일 지난 총선에서 대패함으로 인해서 더 막강한 힘을 가진 야권이 됐고, 그래서 이제 국회에서도 모든 힘을 장악한 상태이기 때문에 음, 우파의 시대가 가고 좌파의 시대가 온 거죠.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거의 음, 거의 이제 소멸되어가는 위기이고, 선거는 이미 이제 공적기관에 의해서 장악되어 있는 상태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선거의 주도권이 국민에서 어, 공적기관으로 넘어간 상태고, 그러니까 현실을 정확하게 진단을 해야지 우리 미래의 대안이 보이고 음, 국민적인 위기도 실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본질을 잘 정확하게 직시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지 국민적 피해를 덜 어, 받거나 입는 상황이 되겠죠. 음, 국민이 주인인 그런 어떤 나라의 주인인 체제가 자유민주주의 체제인데 그 주도권이 이양이 됨으로 인해서 국민이 주인이 아닌 노예 상태로 이제 어떤 전락해버리는 상황을 맞이했다면 음, 자유민주주의 체제라고 할 수가 없겠죠. 체제의 음, 변화를 의미하고 체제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의미하고 그, 그, 그렇기 때문에 일당 체제로의 진입을 의미하고 음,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이제 종식을 거의 구하기 직전이 된 거죠. 그, 그러한 상황을 정확하게 보지 못하고 지금의 위기를 직시하지 못하면 아, 윤 대통령께서도 국가와 역사 앞에 어떤 그 큰 책임을 면하기 어렵겠죠. 음, 최고 권력의 수장으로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어, 지키고 국가를 보위하고 국민을 어떤 위협으로부터 이제 보호하고 국민의 주권을 지키고 민주주의를 지키고 헌법 가치를 수호하고 해야 할 책무를 맡은 것, 국민이 위임해준 어떤 최고 권력의 수위를, 어, 최고 권력으로서의 어떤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못하고 국민의 편에 서지 못한다면 국민으로서 국민에게 비난받고 어, 또 이제 국가를, 국가의 체제를 지키지 못한 큰 엄청난 책임이 있는 운명의 그런 순간에 지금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그건 피할 수 없는 어떤 역사의 어떤 사건 앞에 있는 거죠. 지금 현재. 음, 이미 그런 운명의 수레바퀴 안으로 윤 대통령께서는 걸어 들어가셨기 때문에 그거를 피할 수 없는 지금 운명을 맞이한 거죠. 그래서 윤 대통령이 이 선거 문제에 대해서 침묵을 하는 것은 헌법 가치를 지키려는 의지가 없는 거고, 또 국민을 지킬 의지가 없는 거고, 체제를 어, 어떤 음, 뒤집으려는 그런 어떤 큰 국가적인 어떤 음, 대사건에 대해서 음, 의지를 가지고 막아내려고 하는 그런 어떤 음, 것도 없고, 음, 정치권에 이게 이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상황이 됐죠. 그래서 이제 국민적인 그 의식이 깨어서 어, 스스로를 이제 지키고, 음, 국가의 체제를 지키고, 음, 선거의 공정성을 지켜나가고 국민의 주권을 지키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법의 치해복권은 없지요. 치해복권은 없고 선관위도 법의 아래 있는 거지. 이제 헌법기관이라든지 독립기관을 강조하면서 법의 어떤 부분을 피해 나가거나 국민적인 어떤 어, 책임의 비난에서 빠져나가려는 그런 생각을 하고 국민을 이제 속이고 그렇게 해서 자신들이 목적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거는 이제 깨어있는 국민들이 허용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지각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공적인 기관은 단순 공공사무, 선거관리 업무를 주 어, 업무를 하는 그런 기관인데, 공적기관이고 공익을 대변해야 되고 공공의 이익을 대변해야 되고 국민을 대변해야 되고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그런 선관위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국민은 법의 어떤 보장된 권리고 국민 주권은 어, 국민의 손안에서만 권력이 탄생되고 선출될 수밖에 없다는 어떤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어떤 법에 보장된 그런 어떤 국민의 권리이기 때문에 음, 그 주도권을 흔들거나 주도권을 음, 빼어서 가려는 어떤 그런 행위에 대해서는 어, 국민들이, 이건 당연한 국민들의 어떤 책임이고 의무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법적인 그런 어떤 어, 당연한 권리를 되찾으려고 하는 그런 어떤 국민적인 어떤 의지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 판단은 선관위는 현재 어, 사전투표, 사전투표의 숫자, 데이터가 음, 조작이 된 상태고, 음, 그 부정선거에 의해서 선관위가 이제 어, 완전히 특정 권력에 장악이 된 상태이고, 음, 장악이 되었고 시스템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은 향후 앞으로도 음, 계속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국민이 큰 피해를 입는다는 거고, 이러한 사실을 국민들이 외면했을 때는 앞으로 뭐 사실이 바뀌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시스템을 교정을 하거나 문제를 직시하고 해결하는 의지가 없는 이상은 시간이 흐를수록 국민들이 더 힘든 삶이 기다리고 있고, 법이 무너지고 정치가 흔들리고 체제가 흔들리고 국가 정체성의 혼란이라든지 이런 것을 겪게 되겠죠. 당연히 법치로 돌아가는 사회고, 국민 주권으로 돌아가는 사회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향하는 사회고, 지금 현재 법이 존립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것을 국민들이 용인을 하면 안 되겠죠. 어, 국가의 주인으로서, 국민의 세금을 내는 당당한 국가의 주인으로서 자신에게 주어진 어떤 권리는 찾아야 되겠죠. 채널을 통해서 이런 선거 문제에 대해서 다루지 않는, 그러니까 거의 깊이 있게 다루라는 것은 아니고 적어도 현 상황에 대해서 직시하고 어, 정확한 진단을 내리려고 하는 그런 채널이 있어야 되겠는데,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고 그런 것에 침묵한다면 나라가 수렁 속에 빠져들어가는 건 시간 문제고, 정치인들의 부정부패는 더 심각한 부분으로 치닫고 공적기관의 부정부패도 어, 더 심각한, 나중에는 이제 손댈 수 없는 상황이 되겠죠. 국민적 지혜를 모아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